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MBC에서 27년간 기자 생활을 했고요. 기자 생활 마무리에 MBC 뉴스데스크 앵커 그리고 백분토론 앵커로서 활동하다가 2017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이른바 적폐 세력으로 규정돼서 모진 고초를 겪다가 결국 제가 당시 자유한국당에 들어갔고요. 영등포 을이라는 선거구에서 5년간 정치활동을 했고요. 공영방송 문제, 특히 MBC 문제, 이걸 어떻게 여러분께 이해를 시켜드려야 되나. 다만 이제 제가 두 가지 에피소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2017년 몇 월 달에 대통령 됐죠? 5월에 됐죠? 예. 그리고 그해, 같은 해 2017년 12월에 MBC 사장이 바뀝니다. 사장이 바뀌는 과정에서도 어마어마한 피해 숙청이 있었다. 예, 예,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 있던 이사들, 임원진들을 겁박을 해서 하나둘 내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6.25 때 인민군들이 쳐들어와서 인민위원회 열어가지고 지역의 유지들 막 살육하던 그 당시를 생각하면 똑같습니다. 그만큼 이 좌파 세력들이 지독합니다. 우리는 물러 터졌어요. 그래서 제가 우라통이 터져서 정치를 시작했고, 나라도 뭔가 좀 꿈틀거리기라도 해봐야 되겠다. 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MBC, KBS가 왜 저렇게 좌경화돼 있느냐? MBC, KBS가 노영회사이기 때문입니다. 노영회사가 뭐냐? 노조가 경영하는 회사. MBC는요, 그동안 쭉 보세요. 보수에서 집권을 하면 보수 사장이 되고, 좌파에서 집권하면 좌파 사장이 되고, 계속 사장이 바뀝니다. 그런데 MBC, KBS 그리고 EBS에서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노동조합은 안 변합니다. 노동조합은 안 변해요. 계속 정권이 좌우 좌우 바뀌어도 노동조합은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동조합이 공영방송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KBS, MBC 노동조합의 상급단체가 어딘지 아세요? MBC, KBS 노동조합의 상급단체가 언론노조고요. 언론노조의 상급단체가 민주노총입니다. 기자집단, PD들 이런 사람들이 민주노총 산하의 노조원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언론 노조의 하급 단체가 KBS, MBC 노조고 그 안에 기자와 PD 90% 이상이 한 달에 10만 원씩 노조 가입비를 내면서 지금 기자네 PD네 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공영방송 MBC, KBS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정말 참 지금 세상이 저는 미쳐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분통이 터진다고. 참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잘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다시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여러분이 건강하셔야 대한민국이 건강합니다.